안녕하세요, 예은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테니스 영상으로 돌아왔어요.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요. 베트남 호치민입니다. 저는 오래만 베트남 호치민에 두번 다녀왔는데요. 제가 살았던 곳이기도 하고 가족이 호치민에 계셔서 자주 가는 도시예요. 오늘은 호치민 여행 영상이 아닌 호치민에서 죽음의 테니스 레슨 배우기 영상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영상을 만들까 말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블로그에서 저의 호치민 레슨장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호치민은 아시다시피 정말 덥습니다. 베트남에서 원데이 클래스로 레슨 받은 호치민 테니스 영상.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성수경님이 먹을텐데에서 호치민에서 레슨을 받고 신세계를 경험하셨다고 하셨어요. 베트남 호치민은 특히 건기 때는 진짜 뜨겁고 40도까지 올라가서 죽음의 테니스였습니다. 이 영상은 3월달에 다녀온 영상이고요. 저는 호치민 푸미흥 7군에 위치한 스카이가든 테니스장에서 3월에 한 번, 그리고 10월에 한번 원데이 클래스를 받았어요. 가격은 코트비, 레슨비, 라켓대어비, 벨보이비 모두 포함해서 한국돈 32,000원 정도 합니다. 레슨 시간은 총 1시간이에요. 테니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호치민에 가시면 한번 베트남 현지 코치님께 레슨을 받아보세요. 정말 새로운 경험이었고 저는 이 코치님을 3월에 한번, 10월에 한번, 두번 만났습니다. 저 지금 더워서 쓰러지는 거 보이시나요? 쉽지 않았던 동남아 한 시간 테니스 레슨 소중한 추억이 되어버렸네요. 호치민에서 버스를 타면 바다와 사막을 만날 수 있는 무인해도 다녀왔어요. 지금은 고속버스가 뚫려서 2시간 반이면 도착한다는데, 이때는 호치민에서 5시간 슬리핑 버스를 타고 무인해에 다녀왔습니다. 저는 조식 포함 5만원짜리 무인해 베이라는 리조트에서 숙박을 했어요. 이 리조트는 테니스장이 있더라고요. 수영장도 두개나 있고 가성비 갑인 리조트입니다. 아쉽게도 제가, 어, 테니스화를 무인회에는 챙겨가지 않아서 친구랑 그냥 재미로 쪼리를 신고 잠깐 테니스를 쳤어요. 어, 어쨌건 신발 자체가 불편하다 보니 오래 치지는 못했고, 그냥 재미로 잠깐잠깐 잠깐 친구와 이렇게 테니스를 쳤습니다. 나는. 그렇게, 좋았어. 아, 그랬어? 그렇게 시간이 지나 저는 10월 가을이 되어서 또다시 호치민에 다녀왔습니다. 이때는 호치민은 건기인 날씨였고 여전히 더웠습니다. 사실 이번에는 테니스를 칠 생각이 없었는데 베트남에서 너무 많이 먹어서 살이 찌기도 했고 또안 치다 보니 생각이 나더라고요. 여럿이서 게임을 하는 것도 좋지만 타지기도 하고 사람들을 모으기도 어려울 것 같아서 저는 또한 번의 레슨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또다시 찾아온 호치민 테니스 레슨 그리고 3월에 만났던 그 코치님을 다시 만났습니다. constellations i i